이 3, 4명 정도 되는 가족이 배산 역세권의 집을 원하신다면 여기를 추천드릴만 하겠네요. 이 옥상에서 비오는 날 낭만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세대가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여기는 배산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곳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단독으로 사용 가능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이 테라스 공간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 공간이 바로 보이는데요. 실링팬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남향으로 창이 나 있다 보니까 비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방이 밝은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위쪽 간접등이 공간을 더 고급스럽게 느끼게 만드네요. 이 화이트 톤 아트 월이랑 이 깔끔한 벽지도요. 그리고 주방 공간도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네이비색의 하부장과 이 깔끔한 화이트 톤의 상부장이 대비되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자바라 같은 게 설치되어 있어서 밖에 같은 거 한여름에 문을 열고 시원한 맞통풍을 느낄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다용도실 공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우선 첫 번째 메인 안방을 보시면 이면창이라서 실생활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부 두 분이서 함께 지내시긴 딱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다시 거실을 지나서 두 번째 방 보러 가시기 전에 거실 팬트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물건들을 평소에 보이지 않게 이렇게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. 이 샤워 부스가 딸려있는 거실 화장실이 별도로 있어서 여러 명이 지내도 화장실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 현관을 보시면 현관도 널찍하게 빠져 있어서 많은 신발들을 보관하실 수 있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두 번째 방을 먼저 보시면 두 번째 방은 첫 번째에 비하면 확실히 작지만 그래도 개인 침실로 쓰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시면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딸린 방입니다.